지더라도 그냥 쳐야 될 것 같아요. 귀마 선수 대 원앙마 후수 장기예요. 귀마 대 원앙마 장기. 아이고, 뭐야, 구포진인가요? 마진출하고 이렇게 둘 수도 있죠. 중앙병 열지 않, 아, 중앙병 열고 갈까요? 열고. 자, 뭐 이게 동네 장기라고 표현할 수도 있는데 귀마 대 원앙마 장기에서는 이렇게 충분히 둘 수 있어요. 자, 차계를 확보하겠습니다. 일단은 한 차가 졸차를 묶어놓고, 그렇죠? 자, 우변병을 띄운다면요, 이렇게 만약에 지금 하나 띄워놓는다면 상이 진출하거든요. 병을 달라고. 그럼 병이 죽는다고 봐야 돼요. 옆으로 쓰면 포가병을 치고 띄우면은 상이 병을 치고 귀상이 병을 걸죠. 그래서 지금 병을 우측에서 있는 병을 하나 띄우더라도 여길 띄워야 돼. 가운데 걸 띄워놔야 됩니다. 가운데 거. 이 마가 중앙으로 진출했을 때 마와 마의 연계가 좋잖아요. 단단하게 연계. 우리가 뭐 이렇게 금술이 좋다 뭐 이렇게 표현할 때 그렇게 표현하지 않아요? 원앙이 뭐 원앙부부 이렇게 표현하지 않아요? 나오면은 띄워주고 치면서 칠 수가 없도록 병을 띄웠던 거예요. 막판이니까 조금 상세하게 한 수 한 수 의미를 좀 담아 보겠습니다. 이 포진 이름 자체가 원앙마기 때문에 저는 이 상이 나가는 장기를 두지 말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또 띄우고 원앙마 형태 갖춰주고, 지금 여기 병을 밀면요 상이 우변으로 빠지겠죠. 이거는 일장일단이 있어요. 미는 거는 장단점이 조금씩 있습니다. 저는 당장은 안 밀 거예요. 일단은 여기서 압박하는 것보다 귀포하고 국내리고 사닥고 안궁하고 삼선과 일선 양포 분할하는 걸 최우선적으로 선택을 해야 됩니다. 최우선적으로. 영순위. 결국 병들이 올라갔을 때 마가 지켜주는 자리로 띄워지기 때문에 이게 원앙마는 졸병들을 잘 써야 돼요. 자, 귀포하고 국내리고 사닥고 하포에서 양포 분할까지. 나왔어요. 왜 나왔지? 다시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나오지 마. 응? 이건 대차하죠.
뭐 차이가 있을 때도 있고 없을 때도 있어요. 자, 이 국면에서 이게 굉장히 많이 나오는 국면이잖아요. 이게 어떤 걸 지금 생각해야 되느냐. 상대는 이게 조를 당겨서 상위 차후에 우변을 빠지고 여기 전투를 계속 붙일 거란 말이에요. 여기 전투. 상대는 분명히 그런 수를 둘 거예요. 우진 전투를 붙일 텐데, 자, 일단 차기를 확보하고 육선을 자리 잡겠습니다. 육선. 이게 졸이 걸렸죠. 그러면 이 졸을 합조를 하던가 졸을 당기던가 이런 식으로 두어야 되는데, 여기 전투를 보강도 할 겸 차가 뭐 이렇게 갈 수, 상달라고 가는 수도 생각할 수 있죠. 자, 저희 선택은, 아니 제가 생각했을 땐 조를 당기는 게 맞다고 생각이 됐었는데 띄웠다면 가죠. 만약에 우변조를 당겼다면요, 이렇게 가는 건 의미가 없습니다. 왜냐면은 이 살을 닫거든요. 상을 잡으면 하포를 했을 때 차가 죽어요. 초졸이 여기 있었으니까. 그래서 저는 우변조를 이렇게 당기는 게 맞다라고 생각됐는데 상대가 띄웠기 때문에 상 달라고 온 거예요. 일단은 이제 뭐 살짝 이렇게 묶어줄 수가 있죠. 자, 천천히 국 내리고 사닫고 귀포 하포해서 안궁하겠습니다. 하포하고 저도 사 띄우고 포가 차후에 원활하게 움직일 수 있도록. 결국 저는 어떤 공격을 해야 되는가? 병을 당기고 차후에 미는 전투를 지금 염두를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상이 좌변 진출하고, 이게 상이 받아주는 자리, 마가 받아주는 자리, 이런 자리죠. 일단은 상진출. 어? 와, 잠깐만. 야, 이수를 본 거야? 일리 있네. 오, 이거 아주 좋은 수네요. 상이 병을 치고 포가차를 걸 수 있기 때문에 당기고, 상이 병을 친다면 포가 말을 때려버릴 거예요. 때려버립니다. 일리가 있네요. 초상이 갈 데가 없죠. 조금 갇혀있는 부분 좀 난전이네, 난전. 어허. 자, 쳤죠. 이건 뭐 애누리 없잖아. 안 칠 수가 없죠. 피곤하게 됐네 이거. 아주 피곤하게 됐네. 이거 봐라.
일단 포는 죽었습니다. 이건 죽었는데 수습을 해야죠. 마가 이렇게 내려가겠죠. 이제 상맥이 막혔으니까. 그럼 차가 두 칸을 빠지면요, 한 차가 두 칸 내려서면은 상이 병을 칠 거예요. 아마도. 이게 마가 상을 못 잡아요. 차가 병을 잡기 때문에. 어떻게 되죠? 승부가 어떻게 나죠? 상이 병을 칠 거예요. 점수가 좀 차이가 많이 나네요. 자, 상 잡고 지금 2.5점 차. 이 상을 무조건 잡아야 3점짜리 하나 잡아야 역전이거든요. 잘 두시네. 그러니까요. 수가 좋아요. 자, 밀어서 가겠습니다. 옆으로 쓸어서 단단하게 붙일 수도 있는데 지금은 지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좀 공격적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공격적으로. 쓱, 쓱, 쓱. 상밭이 잘 안 보인단 말. 잘 보이시네. 잘 보이네요. 조리병 잡으면 병이 졸 잡고, 이러면 우변조리 좀 영향가가 없죠. 부동이니까요. 자, 이제 초는 마땅히 지금 움직일 기물이 없어요. 차나 왕 정도 또는 포? 이런 거 말고는 움직일 기물이 없단 말이에요. 그죠? 장친다 뭐 이런 정도죠. 자, 차가 좌진 돌지 못하게 만들어야 됩니다. 일단은요. 아, 모르겠다. 포가마를 치면 마포대. 7티면 치세요. 그럼 점오 싸움이니까 막판 흔들기로 한번. 조라나 차이니까요. 7티면 치세요. 아니면 차가 이렇게 두 칸 들어서야 되는데 때릴 것 같아요. 저는 때리고 마가 중앙 나오지 않을까요? 포가마를 치면 병이 포를 잡고 마가 나오면요. 그렇게 두지 않을까 싶었는데 아니네요. 어? 야야 잠깐만. 어? 난리 났네? 살을 닫으면 그때 포가마를 치겠다?
안 먹을 수가 없네 이거. 자, 마가포를 잡겠습니다. 여지가 없죠. 야, 이건 너무 아까운데? 지금 몇 점 차야? 2.5점 차, 1.5점 차. 아, 이건 너무 아까운데. 잠깐만요. 마가 내려와서 포를 지킬 수도 있어요. 뭐 그렇게 지킬 수도 있는데 기세상 때려야 됩니다. 이건 뭐 지더라도 그냥 쳐야 될 것 같아요. 병이 하나 더 죽기는 하죠. 여기 죽는데 어쩔 수 없지 뭐 이건. 자, 이러면 상병대가 됐으니까 1.5점 차로 줄이긴 줄였는데요. 쉽지가 않네요. 일단 잡고. 그러네. 이수를 두네. 마와 양졸 교환해야 될 것 같습니다. 방법이 없어요. 교환해야죠. 다시 2.5점 차. 어렵네요. 이거 어떻게 흔들어야 되지? <laughs> 2.5점 차? 아우, 어려워. 진짜 어렵네 이건. 2.5점 차. 얘 잡으면은 0.5점 차. 0.5점 차인데 병 있으면은 뭐 이긴 거지. 그죠? 어찌 두다 보니까 불리했는데 마지막에 두다 보니까 유리해진 것 같아요. 아, 이거 뭐 재수야? 아, 이게 뭔 재수입니까 이거? <laughs> 분명히 시달리면서 불리했는데 뭐야 이건? 이건 졸 달라고 가는 게 아니고 상이 나가면은 마사가 양빵이네요. 자, 이거 뭘 둬야 돼? 포로 막 거는 거는 안 돼, 안 돼. 앞장이 있어가지고 의미가 없었어요. 이게 지금 졸이 걸려있고 상 나가면 양빵. 뭘 둬야 돼? 에이, 가보겠습니다. 일단은 3점짜리 잡으러 가야죠. 이 독졸단병이라고 얘네들은 응? 상당히 불안한 기물들이기 때문에 이게 밀 수가 없어요. 나중에 상장에 졸이 죽죠. 포가 4치면은 그냥 궁이포를 잡죠.
10초 남았습니다.
이거는 아유, 이거는 120도 인사하고 잡아야죠. 결국 마가 갈 데가 지금 여기 2선밖에 없거든요. 내려서야죠. 그럼 차가 이렇게 붙겠죠. 아마 그러겠지? 이렇게 붙지 않을까요? 말을 잡으면 같이 말을 잡으려고. 제 생각엔 그럴 것 같은데 좀 보겠습니다.
그죠? 이렇게 둘 때 말을 잡고 차가 말을 잡고 차가 살을 잡아도 되는데 지금 국면은 이게 말을 잡는 게 우선이 아니에요. 차가 살을 잡는 게 우선입니다. 그래야지만 이게 상장군, 여기 상장군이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 그래서 말을 안 잡고, 잠깐만요. 차가 살을 잡는다, 차가 말을 잡는다, 상장을 친다, 살을 내린다, 차가 살을 잡는다. 앞장을 치고 살을 닿을 때 궁으로 내려온다. 그런 수가 있네.
10초 남았습니다.
그렇다면은 여기서 기물 정리를 하겠습니다. 일단은 살을 잡는 거예요. 살을 잡고 이 차가 말을 잡거든요. 상장을 치고 살을 내릴 때 차가 살을 잡으면 앞장을 치고 대차를 해버리니까 차가 말을 잡을 때 상장을 쳐놓고요. 살을 내리게까지 만들어 놓고 차가 말을 잡습니다. 그러면 다음 수에 사가 죽으니까 필연적으로 뭐야? 이러면 상장 치죠. 마지막 부분은 복귀해 드릴게요. 조금 어려우실 수도 있어요. 무조건 선장이기 때문에 이거는 안 되죠. 안 되는 수예요. 자, 볼까요? 마지막 부분만. 이게 여기서 어디서부터 볼까? 이게 상대가 장치고 포달라고 하는 수부터 볼게요. 이게 봐봐요. 굉장히 좋은 느낌이지만 결국은 이 장군 치고 삼선 차지하는 수가 이게 안 좋은 걸로 작용이 된 거예요.
전파연.
이게 그냥 잡으니까 선장군 치지만 살을 닫고 이게 필연적으로 이게 병상대가 되거든요. 병상대가 되죠, 이렇게. 그렇지 않습니까? 이 달라고 하니까 때리고 선장군 치고 살을 내렸죠. 여기서 이렇게 두면요, 이게 앞장을 쳐버리고요. 앞장을 치고 이게 원앙마 형태를 갖춰버린단 말이에요. 그지? 잘 보세요. 미세한 이 차이가 얼마나 중요한지 보여드릴게요. 차장을 쳤을 때 살을 내렸죠. 여기서 이 말을 내리면요, 달라요. 이건 이렇게 씌울 때 앞장을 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게 살을 닫는데 이때 말을 살린다면요, 이 포장이 날라옵니다. 좀 달라요. 그죠? 이게 뭐 나가면은 이런 식으로 사가 죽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 불편하게 장기를 두고 싶지가 않기 때문에 마가 안 내려오고 살을 내린 거예요. 잡고 잡고. 이게 마와 양조 교환하면서 결국은 여기서 1점 손해봤고 상병도 했으니까 1점 이득 받는데, 그러니까 마상, 아니 잠깐만, 이 병마를 주고 7점이죠. 상졸졸 7점을 잡은 거예요. 근데 이게 이제 마가 쫓기면서 결국은 이렇게 와도 졸이 죽긴 죽습니다. 이거 죽긴 죽는데 지금은 뭐 내려갔으면은 차가 분명히 우변을 와서 이 조를 잡으면서 0.5점 이제 차로 좁혔을 텐데 빠지면서 이제 양방수가 됐죠. 마가 내려가고 붙으니까 차가 들어섰고 여기서 차가 살을 잡았죠. 그래서 마가 나와서 이제 안 됐는데 여기서 차가 말을 잡으면요, 상장을 치고 살을 내렸을 때 이거는 좀 별로 같아요. 이게 언뜻 보면 이게 여기가 빠지면서 외통수니까 좋아 보일 수도 있는데 이렇게 두면은 앞장을 치고 닫을 때 이 대차를 와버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대차. 그죠? 이렇게 두면은 물론 뭐 빠지면서 상장을 치고 이렇게 잡을 수도 있는데 이건 좀 불만이죠. 불만이에요. 이거는 불만이에요. 0.5점 역전을 했지만 불만이죠. 그래서 마지막 장면은 이 말을 잡으면 상장을 쳐서 살을 내려놓고 살을 잡는 게 아니고 말을 잡으려고 했습니다. 이렇게 잡으면은 이게 사가 죽으니까, 응? 사가 죽잖아요. 그죠? 그럼 어떻게 해요? 응수가 없잖아. 응수가. 지금 장치고 대처하면 그냥 여기서 기물이 끝나는 겁니다. 이렇게 장기가 끝났어요. 그냥 0.5점 차인데 한이 이겼죠. 그럼 초에서 어떻게 둘까요? 여기서 말을 잡으면 귀로 와서 살을 지키고 외통수를 노린단 말이에요. 그지? 그럼 안 닫을 수가 없죠. 닫으면 상 달라고 빠지겠죠. 뭐 이런 정도로 두지 않았을까 싶어요. 근데 이제 뭐 실전에서 이것도 싫다면은 사실 이런 데서 변수를 만들기 싫다면은 그냥 깔끔하게 사 안 잡습니다. 그냥 마 잡는 게 좋아요. 차가 말을 잡으면 어떻게 돼? 이렇게 잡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잡으면서 점수 역전해 주세요. 상위 사를 걸고 있지 않습니까? 상위 사를 걸고 있는데 이게 닫을 수가 없죠. 여기 날아가니까. 이렇게 둬도 변수가 없는 거예요. 아, 네, 잘 뒀습니다. 네, 뭐 요 정도까지만 하고 넘어가겠습니다.